저도 최근에 들었는데 진짜 처음에는 무슨 단어지 했었어요. 아 그냥 아 제철 들어가니까 제철 음식 먹는 건가 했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엠지들이 만들어낸 용어라고 하더라고요. 엠지들이 제철 음식을 찾아 먹기 시작했대요. 그래서 제철 코어라는 신조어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에스엔에스에 인증을 하는 게 요즘 트렌드라고 하, 하더라고요. 거기에 발맞게 대기업들에서 산지 직송하는 상품들을 많이 개발을 했는데, 그래서 약간 공구처럼 미리 사전 주문을 받아서 이게 출시됐을 때 바로 보내준 거예요, 산지에서. 이게 요즘은 오픈하면 바로 오픈런. 근데 그거의 주력이 엠지들이다. 그러니까 그만큼 요즘 엠지들이 확실히 이제는 제철까지 넘은 것 같아요. 사실 제철 음식 먹으러 가자 이러면 약간 좀 아저씨 취급 받았었잖아요, 옛날에는. 근데 요즘에는 엠지세대들도 제철 음식을 찾아서 먹고 또 그거를 아예 산지에서 바로 직송으로 받는 쇼핑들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옛날에 원래 브이아이피들 대상으로 많이 했거든요.
음.
산지 직송 좋은 것들. 근데 이게 이제 엠지세대들이 선호하게 되면서 진짜 지금 그쪽 사업들이 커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도 좀 발빠르게 엠지세대들이 이제 제철 음식을 좋아하니까 어, 저희도 제철 코어라는 단어를 쓰면서 상품들을 개발해보고 자영업 하실 때도 좀 엠지들이 오시면 바이럴이 너무 좋잖아요. 이런 것들을 찾는다고 하니 메뉴 개발을 할 때도 이런 단어들을 쓰시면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